520i M 스포츠 패키지 브루클린 그레이 모카. 제 드림 카인데 이거 최고. 안녕하세요, 세일즈맨 박세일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이 있는 하남에 있는 썬팅샵에 왔는데요. 2024 BMW 520i M 스포츠 패키지, 이번엔 브루클린 그레이로 제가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이전 영상 520i M 스포츠 화이트 내부 블랙 시트 영상 보시고 문의 주셔서 제가 발빠르게 딜러사 찾고 최대 프로모션까지 적용해서 출고 도와드렸는데요. 방금 따끈따끈하게 도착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 브루클린 그레이. 제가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만 거의 한 5대 출고했는데 볼 때마다 대박입니다. 앞에 그릴, 여기 밤에는 또 불빛 나오는 거 아시죠? 아이코닉 글로우 최고! 520i라서 19인치, 그리고 블루 캘리퍼, 이게 브루클린 색상이랑 또 너무 잘 맞습니다. 옆에 측면 보시면 대박! 그리고 약간 크롬 주기 낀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돼 있어서 색상도 너무 잘 맞아요. 5 시리즈라서 숫자 5! 뒷면도 보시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520i 트렁크 여시는 방법은 여기 살짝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트렁크 오픈! 이제 막 도착해서 제가 여기 트렁크에는 사은품, 출고 박스, 우산, 캐리어까지 넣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너무 이쁜데요? 닫는 버튼은 여기. 오른쪽 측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대박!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모카 시트로 출고 도와드렸고, 인터랙션 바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보세요. 불빛 나올 거 나오고 뭐 옵션도 들어갈 거 다 들어갔습니다. 전혀 부족함 없고, 하만카돈 스피커. 그래서 나는 좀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주행감도 느끼고 옵션 기본적으로 있을 거는 520i도 다 갖춰져 있어서 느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520i, 그리고 브루클린 그레이와 이 모카 시트 구하기 너무 어렵지만 차 구하는 데는 저 세일즈맨 박세일 아니겠습니까? 차 바로 출고 도와드리면서 고객님 최대 프로모션까지 빵빵하게 적용해드렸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똑같이 최대 프로모션과 엄청난 사은품까지 넣어드리면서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열도 한번 보실까요? 대박! 2열에 무슨 스피커 보시면 뭐 오케스트라 같아. 요게 벤츠 E클래스에는 아무런 버튼이 없다는 거 아시죠? 네, 저 이렇게 세일즈맨 박세일 520i M 스포츠 패키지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 시트 색상 제가 출고 도와드렸고요. 오늘 고객님께서는 대구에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대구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리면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대박.